농사의 시작. 골타고 비닐 덮기. 아이고 참, 하나하나 덮어갈 때마다 성취감은 있는데 골병 듭니다. 혼자 슬슬 이렇게 하는 것도 어, 힘들지만 재밌어요. 이제 라스트 두 골 남았습니다. 옥수수, 고구마, 생강 이렇게 심을 예정입니다. 올해 두 번째로 생강 심기에 도전해 봅니다. 작년에는 심어서 크게 재미를 못 받고 거의 뭐 다 실패했다고 보면 되고요. 올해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제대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이제 비닐 덮은 곳에다가 이렇게 지금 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음, 이렇게 쪼름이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대추 차 만들고 가정용으로 쓰는 데는 아주 충분합니다.